엄청 덥다는 생각은 그렇게 많이는 안 들었는데 사람이 간사해. 그러니까 시원하면 좀 더 시원하기를 바라고, 음, 더울 때를 생각, 집에서 에어컨을 안 틀고 있을 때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에어컨 틀어져 있는 데를 갔어? 거기가 조금 온도가 그렇게 낮지 않아? 그럼 굉장히 덥게 느껴지는 거야, 오히려. 어, 사람이 그렇게 간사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사람이 항상 그런 것 같아. 한 고비 넘기면 한 고비가 오고, 한 고비가 넘기면 또 한 고비가 오고 그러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좀 고비 좀 넘기고 방송 좀 해볼까 하면은 꼭 뭐가 사단이 벌어지고, 또 좀 집중 좀 해서 방송 좀 해볼까 하면은 또, 또 일이 터지고, 그게 다 이제 제가 이제 방, 방송을 하더라도 좀 흔들리지 않게 하라고 저한테 자꾸 시련을 주는 것 같은데, 어, 저도 뭐, 어, 최근에 막 생각할 것도 많았고 일도 많았고 그랬어요. 그러니까 사람은 큰 일을 시키기 전에 어, 시련을 많이 준다. 도대체 나를 얼마나 큰 일을 시키려고 아직도 시련을 주는 거야? 이해가 안 되네 진짜. 예, 얼마나 멘탈이 더 세져야 되는 거야. <laughs> 나 이제 그만 세지고 싶다. <laughs> 요즘 약간 유쾌하고 통쾌한 게 하나 있어요. 음. 제가 이제 그 극우 유튜버들 막 내가 계속 이제 신고 아닌 신고를 했어. <laughs> 그랬는데 요즘 걔네들 아주 그냥 내가 말한 대로 가고 있어요 지금. <laughs> 변호사비 구걸하고 있던데? <laughs> 어떡해. 변호사비를 어, 시청자들한테 구걸해. 어떡하면 좋아. <laughs> 근데 그러면 뭐하나. 어, 징벌적 배상제를 한다고 그랬으면, 그 봐봐요. 지금 변호사비 되려고 이렇게 후원 받았잖아요. 그러면 그것도 나중에 회수가 들어가면 어차피 폭망이야. 어차피. 중도가 좋아. 저도 좌파 아니에요. 좌파 아니야. 나. 나, 나 좌도 아니고 우도 아니고 극도 아니야. 그지만 나는 우리나라가 잘, 내가 자식들을, 자식을 키우니까 우리나라가 잘 됐으면 좋겠지. 우리나라 망하면 되겠습니까? 나, 내 인생 이제 나도 오십 살 살았으니까 앞으로 한 십 년, 이십 년만 더 살면 그래 저 세상 가면 이꼴저꼴 안 봐. 그렇게 생각하면 좋지만 우리 애들이 지금 이제 이십 대잖아요. 그러니까 나도 나라가 바로 서고 우리나라가 부강해지기를 바라지. 어느 한 군데 치우쳐가지고 어? 그를 응원한다고 나는 그거 자체를 안 하죠. 혹여 음, 일찍 갈 수도 있지. <laughs> 사람 가는 데는 순서 없어. <laughs> 그래서 어, 중도, 중도가 제일 맞죠. 솔직히 말하면. 어, 뭐, 나, 뭐 갈라치기 할 필요가 뭐가 있어요. 중도이면서 대통령이, 어? 국회의원들이 일을 잘하면 잘한다고 응원해주고, 못하면 못한 거를 나중에 선거 그 투표로 보여주면 돼요, 우리는.
어, 우리가 뭐 왈가왈부 한다고 해갖고 뭐 정책이 바뀌고 그러지는 않잖아요. 큰일하고 팔십 넘게 사는, 아니 도대체 나 얼마나 큰일을 시키려고 이렇게 시련을 주냐고. <laughs> 어찌 되었든지 간에 또 조금 지켜보면 알겠죠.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님이 한 이야기가 뭐냐면 지금 판단하지 말고 자기가 임기가 끝났을 때 국민들이 판단할 거라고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. 근데 제가 봤을 때 아직까지는 잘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. 자기 입에서 긁고 나는 뭐 남자든 정치인이든 여자든 자기 입에서 떨어진 거는 어, 지켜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. 내 입에서 떨어진 거는 저도 지키고 가고 있는 사람인데 일을 잘, 제가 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. 시비 틀라면은 나가세요, 힐링님. 나는 내 주관에서 내가 내 입장에서 봤을 때 일을 잘한다고 한 거니까 여기서 시비 터갖고 말할 거면은 그냥 나가십시오. 어. 야 힐링아, 걔 무식해 보인다고. 야 너 나랑 야 너 나가 그냥. 힐링아, 아침부터 너한테 힘 빼기 싫어. 나 오늘 힘 써야 되거든. 그냥 나가라. 저 굿보이, 저 나만의 힐링 같은 애기들은 어, 손가락에만 힘이 있어. 손가락에만. 손가락 나불나불 손가락에만 힘이 있어. 쟤네들은 머리에 똥만 가득 차 있지. 힐링아 나가 나가. 뭐 할 말이 없어. 너 해봐 그러면 여기서 나가. 어, 나 할 말 없어. 너랑은. 너랑 말하고 싶지 않아. 그냥 나가. 뭐던디 너는 돌아다니면서 이재명 대통령님 칭찬하면 너는 그 꼴이 보기 싫어갖고 여기서 손가락 놀리고 있냐. 콱 손가락을 갖다가 그냥 오한마로 쳐불기 전에 나가. 너 같은 애들하고는 대화하고 싶지 않아. 나가. <laughs> 내가 본 오십 대 중에 제일 이쁘세요. <laughs> 안 이뻐. <laughs> 어, 신하야 안 이뻐. 응. 아, 나는 일단은 어찌됐든지 간에 응원은 해줘야 될 거 아니야. 싫어하면 어쩔 건데. 그러면은 우리나라를 떠. 이민 가. 그냥. 우리 방에서 말하지 말고. 야, 저 리는 뭐여? 찢? 뭐 찢을 여기서 찾고 있어. 너 찢어졌어? <laughs> 갈기갈기 찢어줄까 저것들을 그냥. 근데 당신들 같이 사비 광. 야 힐링아, 너 지금 방송 금방 들어와갖고 이야기했지. 그래서 내가 너랑 이야기하고 싶지 않다는 거야. 너 방금 들어와갖고 그 이야기만 들었지? 어, 내가 분명히 중도라겠어. 중도 그, 나는 구구 자, 자 다 싫다겠어. 어, 그러니까 네가 그렇게 말하니까 내가 짜증난 거야. 너 그 말 한마디만 들었지. 너 내 방송 처음부터 들었어? 당신은 그제 야 아가리 좀 털지 마. 야 네가 뭔데 나를 판단해. 네가 뭔데 나를 판단하냐고. 아침부터 열뻗치기 하지 말고 나가라고. 확 그냥. 논리가 뭐가 없냐고. 이 병, 아 됐다 됐다. 논리 없다고 생각해라. 그래 나 논리 없다. 됐냐? 야 내 방송에서 내가 방송하는데 네가 뭔데 여기서 손가락. 야 네가 방송해. 아니 네가 방송해. 아니, 그만하라고 하면 그만하면 될 것이지. 네가 뭔데 이, 이쨌네 저쨌네 하고 있어. 네가 방송해라 그러면. 어?
아, 내 방송이 네 거냐? 내 방송이 네 거요? 어? 아니, 나는 사람들 진짜 웃긴 것 같아. 지가 뭔데 극우네 극좌네 그딴 소리를 하고 있어? 지가 뭔데 지가 나를 알아? 너 나 아냐? 나는 너 모르는데 니 나 알아? 자동차 사고 나면 사제품을 강제로 교체해주는 게 맞는 정책이냐? 야, 사제품을 강제로 교체해주는 그런 거 작은 것만 보지 말라고. 그래서 내가 뭐라 그랬어? 어, 일 잘하나 못하나 우리가 매의 눈으로 지켜보고 나중에 투표할 때 똑바로 하라 그 소리야. 그게 뭐 틀린 말 했어 내가? 그러면 네가 나서 네 그냥 몸에다가 분신해. 어, 국회 가서 분신하라고 분신. 어, 그거 써갖고 분신해. 너 하나로 인해서 바뀔 수도 있잖아. 분신해. 어? 난 그 말하는 거야. 우리들이 지금 여기서 무슨 왈가왈부 할 필요 없이 우리는 매의 눈으로 지켜보고 있다가 나중에 투표로 보여주면, 선거 때 투표로 보여주면 된다고. 병신아. 웃, 쳐웃지 마. 나가. 아니, 나가라고. 야, 나가라니까. 사제품 나는 나 모닝 타고 다니거든? 이천십이 년식 모닝 타고 다니는데 나 아직까지 잔고장도 없고 없어서 모르겠다. 넌 좋은 차 타고 다니냐? 어, 그래 그 난리 치는 거야? 그래서 우리 봉 와갖고 지금 어그로 끌고 난리 치고 있는 거야 지금? 어? 논점을 흐리는 게 아니라 나는 모르겠다. 아직 안 고쳐봐서. 어, 너는 뭐 고쳐봤어 최근에? 그리고 내가 분명히 이야기했지. 야, 그런 식으로 따지면 네가 해. 네가 시의원부터 시작해갖고 네가 정치하라고. 그렇게 잘하면 내가 뭐라 그랬냐? 내가 뭐 근당이갖고 이재명 대통령님 똥꼬를 빨았냐? 뭐를 했냐? 나는 그냥 여러분들한테 분명히 그 이야기했어. 극우 유튜버들 너무 심, 심하게 하니까 나 신고했어. 어, 사서함에다가도 내가 게시했어. 그 사람들 지금 변호사비 대땅 두드려 맞고 변호사비 어? 구걸하고 다녀. 뭐 그 말 한마디 했어. 근데 뭐 어쨌다고 나한테 염병을 떠냐 여기서. 나가. 어, 블랙 걸기 전에 쳐나가라고 병신 새끼야. 아침부터 욕 처먹으니까 기분 좋냐? 이거 황진이가 나오면 유튜브가 손님 나가라 하는 거 아니야? 흥부가 안 줘. <laughs> 아니 오빠, 그게 아니라 저 새끼가 먼저 나한테 무식하네. 오빠 그거 안 봤어? 숨김으로 안 봤냐고. 나한테 무식하네 어쩌네 개 쌍욕을 적어놨다고. 누나 쟤 무시하고 나랑 놀 글자 신하야 너랑 놀아야겠다. 보통 유튜브 하... 나가야. 알았으니까 힐링아. 너 좀 정치방에 가서 놀으라고. 우리는 정치방 아니게 정치방 가서 놀아. 어, 암튼간에 내가 보는 관점에서는 아직까지는 일을 잘하고 계신다 그랬지. 나 뭐 쓸데기 없는 걸로 똥꼬 빨지 않았어. 나가 그냥.
아니 나가라고. 왜 저렇게 말을 안 들을까? 너 친구게 누구 엄마한테도 말 안 듣. 너 몇 살이냐? 와 진짜 말 존나 안 듣네. 에이, 저 새끼 진짜. 야, 너 사회생활을 하냐? 어, 아니 너 사회생활은 제대로 하고 있냐? 와, 나 저렇게 말 이렇게 못 알아쳐먹고 지 말만 하네. 처음 봤네. 나가라고. 내 입에서 쌍욕 나가게 만드네. 병신 새끼가. 어디서 싸가지 없이 무식한 애만의 소리하고 있어. 찢어버리기 전에 나가라고. 어, 네 덕분에 걸레 좀 간만에 물어봤다. 너는 내가 순한 맛일 때 들어오길 너는 천만 다행으로 알아. 알았냐? 그러니까 나가라고. 너 나 모르니까 나가, 나가라고. 아니 방송을 할 수를 없게 만들잖아. 아니 그리고 신사동 오빠도 아니 뭐 자꾸 나가라고 오빠가 나간다고 나한테 이렇게 말을 하면 내가 뭐라 그래? 나 지금 간만에 방송 켜가지고 지금 어? 방송 이쁘게 하려고 하는데 오빠 위에 글을 읽어봐. 아니 내가 나가라고 하는 이유가 있어. 어차피 쟤랑은 대화가 안 돼. 대화가 안 되는데 방을 흐리고 있잖아. 다른 사람들 글도 못 쓰게. 그래서 내가 나가라고 하는 건데 오빠가 계속 쟤를 두둔하면 어쩔 수 없어 나도 오빠. 어. 그렇, 그렇게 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. 아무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저 간만에 지금 한 삼 주 만에 방송 켜가지고 제가 원래 입에다가 걸레를 뭐 연중행사로 무는데 오늘 좀 걸레 좀 물어봤습니다. 네. 부처님 보살님 마음으로 이야기해서. 아니 오빠 부처님 보살님 마음으로 하고 싶은데 저, 저 애가 자꾸 논점을 흐리고 우리 방 분위기를 바꾸잖아. 나 정치 이야기 하고 싶지 않아. 어 단지 단지 내가 그렇게 했, 했던 게 현실로 일어나니까 내가 또 쇼츠에도 남겼잖아. 자신 있게. 천문학적인 변호사비를 맞아봐야 저것들이 정신 차린다고 내가 쇼츠에도 남겼잖아. 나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들어와가지고 계속 아까쯤에 뭐 보류된 뭐 해가지고 거기다가 쌍욕 적어놨더라고. 무식하, 무식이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. 아, 그때부터 내가 열이 받았지. 근데 나는 솔직히 여러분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뭐, 뭐 누구를 똥꼬 파는 성격도 아니에요. 내가 누구 똥꼬 빨 성격 같았으면은 제가 이러고 살겠습니까? 아닌 건 아니라고 하고 긴 거는 기라, 기라고 하고 어, 긴 거는 내가 믿고 가는 거고 아니라고 생각드는 거 지금 당장 바꿀 수 없으면 그 다음번에 우리가 첫 선거 투표로 해가지고 바꾸면 되잖아요. 어. 백날 욕하고 뭐하고 하지 말고 그럼 직접 그냥 이, 나처럼 나는 이재명 대통령님한테 사서함에다 글 썼어요. 그때 한, 한동안 이재명 대통령님이 사서함 연 적이 있거든요. 유튜브로, 유튜브 측으로, 구글 측으로 해가지고 저 사서함 열자마자 제가 들, 그, 말씀드렸어요. 네, 너무 구구들이 너무 선동질해가지고 정치에 대해서 잘 모르는 친구들이 너무 선동 당한다고. 그러면서 내가 몇몇 꼭 집어가지고 제가 사서함에다가 신고했어요.
아니 그런 거라도 하든가. 정치 똑바로 해라 하면서 사서함에다 글 쓸 수 있는 그런 용기도 없어? 그런 용기도 없으면서 어? 내가 근당해가지고 좌파 방송을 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저 위에다가 뭐 민주당 화이팅 뭐 이재명 대통령 화이팅 하고 내가 대문글에다 써놓은 것도 아니고 그 말 한마디 그 말했다고 내가 무식한 소리를 들어야 됩니까? 난 그 방송할 의미가 없지. 방송 안 해야지. 아니 내가 경락 원장이고 어? 나주에서도 유명한 경락 원장이고 근데 내가 저런 애들한테 무식한 애 소리를 들을 이유가 있습니까? 그, 그만큼 제가 잘못했어요, 여러분들. 그러면 방송한다는 이유 하나로 그럼 저는 그거를 다 막고 있어야 돼, 됩니까? 그러면 제가 좋아, 저를 좋아하는 시청자들은 기분 좋을까요, 과연? 어? 지금 삼 주 만에 방송 켜가지고 저런 애들한테 그냥 제가 그러면 그냥 입 다물고 다물고 그냥 글 쓰든지 말든지 어 그래 그래요? 네네네 이렇게 해야 됩니까? 나 그러고면 방송 안 하죠. 내가 내 하고 싶은 말도 못하고 어? 뭐 사람들 비유 맞출 거면 나 차라리 내 손님들한테 비유 맞추고 내 손님들 똥꼬 팔아주겠네. 어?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 들어요, 여러분들. 진짜로. 그리고 방송하시는 분들, 소통방송 하시는 분들 진짜 힘들어요, 여러분들. 응원해 주시고, 어, 이거 글 하나에, 글 하나에 우리는 그 글을 보고 그거를 누를 수 있으면 누르면 좋죠. 그렇지만 아니라고 생각했을 때는 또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용기가 있는 사람들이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러면 도대체 멘, 멘탈 나가고 맨날 정신과 약 먹어야 되는 것도 아니고. 그리고 어찌됐든지 간에 여러분들 제가 어, 저는 오늘 처음 들어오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정말 제 사람들을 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한테는 정말 잘하지만 아까처럼 그렇게 이유도 없이 공격하는 친구들은 앞으로도 싸울 거예요. 내 방송인데 내, 내가 내 방송에서 내가 내 목소리 내서 말이라도 해야지. 아 내가 막 욕했다고 여러분들 무서워갖고 밑에 안 내려오시 못 내려오지 마시고 내려오셔서 편하게 채팅 잡으십시오. <laughs> 저 안 싸나워요, <laughs> 여러분들. 그리고 참고로 여러분들 저는 웬만한 빌런들 다 받아주거든요. 어, 제가 나가라고 하면요, 그거는 이제 안 된다. 어, 너는 우리 방하고 맞지 않으니 그냥 단방 가서 놀아라. 네, 그 의미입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아, 옷이 적절히하예요. 이거 옷, 옷이 이거야, 이거. <laughs> 어, 밖에 나가서 이렇게 바람 살짝 불 때 이거 딱 풍기고 가면은 그냥 여신 같아요. 내가 여신이 아니고 <laughs> 옷이 옷이. 이 옷도 거의 한 우리 애들 어렸을 때 입었던 옷이니까 이 옷도 거의 한 십오 년 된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 십오 년, 십오 년 전에 산 옷이에요. 그랬더니 이, 이거 있잖아요. 이거, 이거 허리띠. 이 허리띠 색이 변색했어.
허리띠 색이 원래 약간 갈색 이런 색깔이었거든요. 근데 색깔이 변색했어, 변색. <laughs> 역시 옷은 국산이요. 백화점, 백화점용 아니면 다 중국에서, 그 공장이 다 중국에 있어가지고 다 중국에서 들어옵니다. 음, 여러분들 뒤에 상표 택 봐보세요. 어, Made in China라고 적어있을 거예요. 아무튼 저는 뭐 이제 방송하면서 테무 아니면 뭐 옷을 거의 뭐 사서 입을 수 없죠. 어. 근데 아무튼 옛날에 입었던 옷들이 아직도 내 몸에 맞는다는 거, 그거에 감사하고 그러고 있습니다. 운영을 하다 보니 세계 공장은 역시 중국이야. <laughs> 음, 중국이죠. 그치. 중국이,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? 옛날에 우리도 수출을 많이 했잖아요. 어, 인력, 인력, 그러니까 인건비도 저렴하고 해가지고 우리가 수출을 많이 했잖아요. 그걸 이제 중국이 하고 있는 거죠. 지금 뭐 다른 거 다 봐보세요. 다 중국에서 왔어. 우리나라에서 직접 만드는 거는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아, 방송 키게 되면 몇 시에 킬 거냐고요? 아, 일단 몇 시에 킬지 모르겠고 알람 설정 해놓으세요. 제가 오늘 또 이제 일하고 어, 바로 폴을 타러 가야 돼가지고 폴 타고 오후에 킬 수 있을라나? 아니면은 낮술? 아무튼 너무 감사해요. <laughs> 손님이랑 싸우니 내 맘이 아니 오빠 중, 오빠가 중심을 잡아야지. 무시 어지러워. 어지럽기는 나는 하나도 안 어지럽구만. 어? 예전에는 더 싸웠는데 지금은 안 싸우잖아. 그러니까 내가 나가라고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라니까. 더 이상 너랑 이야기를 안 하고 싶다는 거야. 내가 욕도 하도 내고 싶지 않으니까. 어. 저런 애들은 그냥 방송에 지그들 손가락 놀리고 분탕질 하고 나가는 거야. 그런 애들을 우리가 굳이 비싼 어, 내 목소리로 내 시간 쪼개가면서 얘네들한테 그런 소리 들으면서 나는 그렇게는 방송하고 싶지 않아. 뭘 오빠가 그리고 중심 잡아야지. 스패너가 돼갖고 뭘 어지러워. 어지럽기는 그러면 내가 오빠까지 케어하고 가야 돼? 중심 잡아. <laughs> 아무튼 여러분들 어, 오전에 맛있게 아침 드시고 저는 일단 이제 또 예, 일 준비를 해야겠습니다.